이렇게 봅시다. 이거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팔십육 번에 The need to belong 이라고 하면 뭐야? 그치, 소속 욕구예요. 소속하려는 욕구, 어딘가에 소속되려는 욕구, 이렇게 된 거야. 소속되려는 욕구는 이 부분에서 좀 헷갈렸을 거예요. 어쨌든 주어는 욕구고 is 뭐뭐입니다 이랬어. 근데 여기 뭐가 보이냐면 자꾸 보여야 되는데 so that 구문이 있지. 너무 뭐뭐해서. 근데 이제 니네가 이상했던 게 뭐였냐면 human 때문에 이상했을 거야. human은 사람 아니에요? 명사 아니에요? 이러는데 얘가 형용사의 뜻이 있어요. 인간적인, 뭐 아니면 인간적이어서 갖게 되는, 인간적인, 인간적이어서, 인간이어서, 음, 인간적이어서, 어, 인간이어서 갖게 되는 human weakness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인간적 약점. 인간이라서 갖게 되는 요런 것, 요런 걸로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얘는 형용사지. innately는 뭐야? 어, 부사가 온 게 맞겠네. 선천적으로 이런 거죠. 그죠? 자, 선천적으로 너무 너무 선천적으로 인간적이어서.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야? 어딘가에 우리가 소속되고 싶어. 이거 자체가 뭐라는 거야? 너무너무너무 인간적인 그런 욕구라는 것이. 네, 그래서 no one 어떠한 사람도 이랬어. no one이야. 그럼 무슨 부정? 전체 부정이에요. 동사를 부정하게 된다고. 그러니까 뭐가 돼? 할 수 없다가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아무도 뭐뭐 할 수 없습니다. deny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것의 중요성을. 그죠? 자, 그러니까 이 얘기는 결국에 뭐야? 인간에게 있어서 소속 욕구가 너무 크대. 소속 욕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어떠한 사람도 우리가 그 이게 중요하다라는 걸 부인할 수가 없어요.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 매우 중요하다. 인간이 살아가는데. On some level, 그래서 어떤 면에서, 어떤 수준에서, 그러니까 우리 모두 want, 원하는데, 우리 모두가 원해요. want 뒤에 원래 뭐 오지? to부정사 오잖아. 그러니까 to be accepted, 이거 너무 중요한 게 to부정사의 수동태인 걸 보셔야 돼요. to accept가 아니야. 우리가 뭔가를 받아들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accept였으면 지금 여기 목적어 원래 와야 돼. 뭐뭐를 받아들이다. 근데 목적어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얘는 뭐야? 받아들여지기를 원한다. 수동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 잘 보셔야 돼요. 수동. to부정사의 수동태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소속에 관한 걸 얘기하는 거니까 우리 모두는 받아들여지기를 원합니다. By others, 다른 사람에 의해서요. So much 너무 그래서 so that 그래서 우리 접속사 so that 배운 적 있잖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연결됐거든. 그래서 so much so that을 아예 너무너무 매우 그러함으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봐도 괜찮아요. 너무 그래서 so that은 결과죠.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사회적 배제는 inclusion은 뭐야? 포용이지. 그치? 반대말이에요, 지금. 포용. 포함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배제지. exclusion. 그죠? 배제. 이렇게 됐는데 이게 유발을 한대. 뭘 유발하면 the same area of brain. 그래서 뇌 같은 영역에 자, 뭐를 유발하냐면 어, 뇌 같은 부위를 유발시킨대. 동사. 뇌 같은 부위가 뭐예요? 목적어. 뇌 같은 부위가 뭐 하도록? To light up. light up은 뭐야? 불 붙이다, 활성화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불 붙이게 만든대. 이 light up을 우리가 이 선생님이 맨날 알아두라고 하는 배경 지식 중에 뭐가 있었냐면 인간의 뇌를 설명하는 지문에 나오면 우리 뭐 배우지? 뉴런 배우잖아요. 이 뉴런이 우리가 뭔가 뇌 속으로 어떤 학습 내용이 들어오면 어떻게 한다고 얘기했지? 불 붙인다. 이 표현을 계속 쓰거든. 그래서 light up 이라는 표현을 알아야 되고 요거는 의미상 봤을 때 activate랑 같아요. 활성화시킨다. 자, 그러니까 이 뭔가 이거는 마이너스 되는 거고 사회적 배제인지 사회적 포용인지가 뭐를 한대요? 뇌 똑같은 영역, 음, 뇌 너희 뇌 같은 영역이 to light up 활성화시키게 만든대. 근데 뭐를 활성화시키냐면 that physical pain does. 그래서 physical pain은 뭐야? 육체적인 신체적인 고통이 does 그러한 이렇게 왔어. 어, 이상하다. 뭔가가 없어. 자, 뭐를 할까? 자, 요 내용을 잘 봐야 돼. 뭐라고 했냐면 어떤 면에서는 우리 모두는 너무너무너무 받아들여지기를 원한다는 거야. 너무 그래서 그러해가지고 자, 이 뭔가 배제를 하든 포용을 해주면 근데 포용은 뭐예요? 내가 받아들여진 거 아니야? 그럼 기쁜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 신체적인 신체적인 고통이라는 단어가 나왔지. 그지? 그러니까 뭐가 들어겠어? 배제가 된 거야. 포용되면 내가 우리가 소속되는 걸 좋아한다고 했는데 그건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소속이 안 된 건 exclusion이잖아. 그지? 그래서 사회적 배제는 뭘 유발하냐? 뇌의 같은 부위가 활성화되게 만든대. 그지? 뇌의 어떤 어 이게 뇌의 어떤 부위가 활성화되게 만들었대. 어, 어? 근데 지금 대시 나왔잖아요. Physical pain이 does라고 받을 수 있는 거 지금 여기서 뭐밖에 없어? 활성화하다인 거예요. 그래서 얘는 뭐냐면 light up을 대동사로 받은 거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뭐가 아니야? is 안 돼요. 선생님들이 여기 또 is 잘 써놓는다. 자, 그러면 이 얘기는 뭐야? 사회적 배제라는 것은, 자, 요 대시 뭘까? 일단 대시 제가 묶어야 되는데 지금 뭐가 없죠? 그렇지. 목적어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마 목관대군. 그럼 선행사 찾으셔야죠. light up을 꾸미는 게 아니라 선행사는 뭐가 있었어? 그치? 여기인 거야. 뇌의 너 당신의 뇌의 똑같은 부위를. 근데 어떻게 똑같은 부위인 거예요? 신체적인 고통이 활성화되는 너희 뇌의 똑같은 부위를 활성화시킵니다. 자, 그러면 이해됐어? 자, 뭐가 일어난 거야? 사회적 배제가 일어났대. 그러면 나는 원래 소속 욕구가 되게 높은데 사회적으로 배제돼서 소속이 안 된 거잖아. 자, 그러면 이 사회적 배제라는 것이 우리의 어떤 부위를 활성화시키냐 하면 우리가 원래 신체적 고통을 느끼는 부위 있지. 신체적 고통이 활성화되는 활성화되는 영역을 어떻게 한다는 거야? 그 영역을 사회적 배제가 활성화시킨다는 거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해보면 무슨 얘기야? 사회적 배제에 의해서 느끼는 고통은 아니 신체적으로 나온 거예요. 이건 신체적인 게 아니잖아, 사실. 근데 뭐랑 똑같다는 거야? 신체적 고통을 느끼는 거랑 똑같다. 자, 사회적 배제에 의해서 일어난 고통이 뭐랑 같다? 신체적 고통과 같다는 거예요. 어디가 아파? 자, 그러면서 볼까요? 예를 들어줍니다. Think of 한번 생각해 볼래? A time, 어떤 때. 그때가 언제야? When 했네. 그럼 뭐야? 시간이 있으니까 관계 부사겠지. 어떤 때냐면 when you felt, 네가 느꼈어. 자, 뭐라고 느꼈어? That 이하라고 느꼈대. You did not belong, 네가 속하지 못했다라고 느꼈던 그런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는 언제냐? You were 있어. 자, 네가 뭐뭐 했을 이런 거지. You were unwelcomed. 네가 환영을 못 받고 unloved 사랑을 못 받고 treated 그냥 취급을 받았는데 어떻게 취급받았어? Suspi- suspicious 의심스럽게. Or 아니면 심지어 ignored 무시를 당한 거지. 그러니까 unwelcomed 환영을 못 받았고 일 번, unloved 사랑을 못 받았고 이 번, treated with suspicious 의심을 가지고 취, 의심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야. 취급을 받고 심지어 뭐가 됐다는 거야? 사 번이죠. 무시를 당했대. 그죠? 그러니까 우리 배제된 거네. 그죠? How did it feel? 어떻게 느꼈느냐? If not pain. 그래서 자, 요거는 뭐가 빠진 거야? If 이 지금 그런 취급을 받은 거야. It was not pain. 선생님 얘기했지. 부사절의 경우에는 비, 어, 주어하고 이렇게 비동사가 잘 생략이 돼요. 그래서 없어진 거예요. If it was not pain. 그게 고통스럽지 않았을 수는 있어요. 고통스럽지 않았더라도 it was most likely, 자, most likely 아마도 not a situation, 그런 상황은 아니었을 거예요. 무슨 상황이야? 주어 동사 나왔지? You want to find. 그래서 네가 발견하고 싶어. 네 자신을 어디? 그러한 상황 속에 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생략된, 목관대가 생략된 경우예요. 네 자신을 다시는 그러한 상황에 처하게 하고 싶지 않다. 나 그런 상황에 처하고 싶지 않아. 라는 그러한 상황, 음, 처하고 싶은 그러한 상황은 아니었을 겁니다. 네가 네 자신을 발견하고 싶은 그런 상황은 아니었을 것이다. 자, 이거 yourself죠. 왜? 네가 네 자신을 발견하는 거잖아. 주어하고 목적어랑 같잖아요. 자, 그러니까 you는 안 됩니다. This is the this is part of the reason. 자, 이것이 바로 이유 중에 일부예요. 자, 무슨 이유 중에 일부냐? 근데 이거는 이제 주어, 동사, 이것이 이유 중에 일부입니다. 완전한 문장이 됐지. 자, 근데 그 뒤에 뭐가 나와? We, 우리가 try to 동사 원형이잖아. 뭐뭐 하려고 애쓰는. 어떤 사람들을 fire 하면 뭐야? 해고하거나 고용하는 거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는 못 오죠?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뭐 있어? reason이 있네. 그거 요 사이에 못 빠진 거야. 관계부사 why, the reason why가 빠진 거지. 어, 어느 한쪽에 이렇게 너무 확실한 선행사이면 없어도 괜찮다라고 얘기했어. 자, 그래서 이게 뭐뭐한 이유예요. 무슨 이유냐면 우리가 노력한대요. 사람들을 해고하려는, 사람들을 고용하려는 who are 어떤 사람들이냐면 culture fit. 그래서 문화적으로 맞는 사람이라는 뜻이야. fit은 딱 맞다. 문화적으로 맞는 사람을 뭐 하고 싶어? 고용하려고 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hire가 되겠지. 나랑 비슷한 사람을 만나고 싶어. 자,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야. With our organization, 우리 조직에 맞는 사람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한다는 거지. 왜? 소속 욕구가 있으니까 서로서로 비슷해야 나도 소속이 되고 걔도 소속이 되고 이런 거죠. We want to avoid. 우리는 피하길 원해요. 자, 동사 avoid잖아, 얘들아. avoid는 뒤에 뭐야? ing 옵니다. 뭐뭐 하는 것을 피하고 싶어 한대. 그러니까 have, 가지는 것을 피하고 싶어 한대요. To have 안 돼요.
가지고 싶어 한대. people, 어떤 사람들. 근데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야? Who are unhappy or quit. 그래서 불행하거나 불행하거나 동사 원이지. quit, 그만두는 사람을 피하고 싶어 한대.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고 그만두는 이유가 뭐야? They don't fit in. 그들이 어울리지 못해서. 음, 어울리지 못해서 그만두거나 음, 불행해하거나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이해됐어요? 주격관계대명사 be동사 빠질 수 있으니 네, 요거 빠져도 괜찮겠죠. 아, 근데 여기는 안 빼는 게 좋겠다. 뒤에 동사가 살아있네요. 네, 그래서 quit이 있으니까 얘는 안 빼는 게 좋겠다. 뭐 하지만 가능은 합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But 그러나 있어. 그러나 이걸 써보세요. 그러나 only hiring people who fit in. 그래서 그러니까 뭐야? 그치? 어울리는 사람만을 고용하는 것이지. 누가 주어야? hiring이 주어인 거지. 고용하는 것은 동명사가 주어예요. 고용하는 것이 limit 하면 제한합니다. maintain은 유지합니다. 이랬어. 지금 어떤 사람만 모인 거야? 나랑 비슷한 사람만. 그죠? 뭐를? The diversity. 아니, 다양성이잖아. 다양하겠냐? 안 다양하겠지. 나랑 비슷한 사람만 하는데 그러니까 limit이죠. 그래서 나랑 비슷한 사람만, 나랑 어울리는 사람만 고용하는 것은 뭐를 제한시키냐면 the diversity of perspective. 그래서 관점의 다양성을 제한시키는데 그 관점이 needed, 요구되어지는 관점이죠. 뭐 관점의 다양성이지. 음, 관점의 다양성. 음, 이렇게 하는 게 낫겠죠? 자, 뭐에 요구되어지는 거냐면 need to drive innovation. Drive는 뭐야? 저 이끌고 가다, 추진하다 이럴 때 쓰는 거잖아. 그러니까 혁신을 추진하기 위해서 요구되어지는 이런 거지. 요구되어지는 다양한 관점에 다양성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을 제한합니다. The alternative. 그래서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해야 되냐? 그게 아니라 대안이 있다는 거야. 자, 그것에 대한 대안인데 대안은 is 뭐입니다. 그래서 뭐냐면 to create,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뭘 만들어내야 될까? Um, inclusive. 뭐야? 다 포함한 건 include에서 온 거예요. 포괄적인. 포괄적인 space, 공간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공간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그 뒤에 where이 왔어. 그지? 포괄적인 공간을 만들어내는 것인데 그 포괄적인 공간이 어떤 곳인가 하고 설명이 나와 있는 where, 어떤 포괄적인 공간이냐면 people, 사람들, 오, 즉 하고 설명해서 all of whom 이라고 했는데 all of 자, 일단 all of whom이 온 거 일단 체크를 해놓고 all of whom are, 근데 그 사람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면 are different, 달라요.
From 뭐가 다르냐면 one another, 서로 서로 다른 사람들인 거야. 다른 사람들이, 이게 주어, where의 주어. 다른 사람들이 can fit together, 어울릴 수 있는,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러한 곳. 자, 그러니까 일단 where 뒤에를 보면 얘는 지울게. 얘는 없어도 될 안, 안 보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Where 뒤에 보면 사람들이 함께 어울릴 수 있다. 요것만으로 완전한 문장이에요. 네, 그러니까 관계부사 where이 온 건 알겠다. 그지? 그럼 봐봐. 대안은 만들어내는 것인데 뭐냐면 포괄적인 공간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그 포괄적인 공간은 사람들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자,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 문장이고 얘들아. 사람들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공간, 이게 첫 번째 문장이야. 근데 거기에 다시 부가 설명이 있는 거야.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원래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 두 번째 문제니까 and 그리고 all of them이었죠. 그들 모두, 사람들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선행사가 주어가 돼버리니까 일로 들어온 거거든요. 그리고 그들 모두는 왜, 왜, 왜? 선생님 왜 이렇다고 했지? 아니, 여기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이지. 그리고 주어 동사 그냥 오면 된댔어, 안 된댔어? 안 된단 말이야. 누가 필요하냐면 접속사라는 놈이 꼭 필요합니다. 영어에서는. 그래서 접속사 오고 all of them이었던 거지. 그치? 근데 지금 여기 고쳐진 문장에서 접속사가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는, 그죠? 요거 대명사. 그래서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는 뭐가 된다? 관계대명사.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All of whom이 된 거지. 근데 얘들아, 우리 왜 전치사 뒤는 무조건 목적격이에요? 선생님, 목적격이니 who도 되잖아요? That도 되잖아요? 할 수 있지. 얘네는 안 돼요. 왜 안 돼? 관대에서 who도 목적격, that도 목적격 쓸 수 있잖아. 얘네는 왜 안 되냐면 전치사가 있을 때는 누구만? 선행사가 사람일 때 whom밖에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오로지 all of whom. 만약에 이게 them이 되려면 어떻게 한다? And all of them 요렇게는 쓸 수 있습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기 어법이 좀 중요하다. 자, 그러니까 이 사람 얘기는 뭐야? 원래는 어 이렇게 사회 배제에 의한 고통 거의 신체 고통에 가깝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러면서 이 사람 뭐랬지? 야, 니네도 배제됐을 때 상황을 생각해봐. 어쨌든 간에 신체적 고통까지 안 가더라도 적어도 뭐야? 다시는 그렇게 되고 싶지 않은 거지. 자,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 자기와 비슷한 사람을 뭐 한다? 고용한다.
고용하려는 욕구가 있다는 거야. 그죠? 근데 이거에 문제점이 있어. 뭐가 안 되죠? 그죠? 혁신이 안 된다고. 혁신을 하려면 다양한 관점이 필요한데 다양한 관점이 없으니까. 다양한 관점이 없으니까 혁신이 안 돼. 이런 문제가 있잖아. 자, 그래서 그러면 대안이 뭐냐? 이거 해결책이 뭐냐? 이 얘기지? 뭐를 만들어? 포괄적 공간을 만들어라. 포괄적 공간을 만들어내세요. 여기에는 뭐가 있어? 그쵸. 비슷한 사람들도 있고 서로 다른 사람들이 어울릴 수 있는 공간. 요거를 포괄적 공간이라고 한다. 오케이? 네. 다른 부분 뭐가 있을까요? 어, 첫 번째 줄에 so that 구문이 있어요. 너무 인간적인 것이라서. 네, 그래서 어떠한 사람들도 그 중요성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 표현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의외로 어, 좀 서술형 써도 괜찮을 것 같아. 네. 아이고, 색깔을. 네, 초록색이죠. 그래서 요거 서술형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So that 구문도 있고, 그리고 어쨌든 완전 여기에서 이제 소속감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서술형도 괜찮고, 그리고 여기 어법 to be accepted 받아들여지기를 원하는 거고, 너무 그래서 그러함으로 so much so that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뭔가 여기에서 활성화되는 부분이 어떻다고 했지? 신체적 고통이 활성화되는 요거 does입니다. 어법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나온 김에 관계부사들 있으니까 관계부사들. 근데 맨 끝에 병렬 구조 ignored. 그죠? 그 다음에 yourself. 네가 네 자신이 그 자리에 있는 거를 원치 않을 거래. 그 다음에 자, avoid ing입니다. to부정사 안 돼요. 음, 자, 내용이 좋다 가다가 무슨 얘기 나왔냐면, 어, 사람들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난다 라고 얘기했는데 팔 번에서 뭐라고 얘기했어? 아이, 근데 있잖아. 여기에 단점이 있어. 뭐가 있어? 다양한 관점이 없잖아. 이렇게 되는 부분. 그쵸? 그 다양한 관점은 요구되어지는 거죠. 네, 혁신을 추구하기 위해서. 자, 그럼 대안은 뭔데? 대안에 중요한 단어가 있어. Inclusive space. 어, 포괄적인 공간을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표현이었어. 그 포괄적 공간은 어떤 거냐면 여기서 어법. All of whom 혹은 all of which. 네. 아, 아, all of which and all of them. 네, 이거 같은 표현이니까 이거 봐주셔야 돼요. 네, 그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